여호수아 18장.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이 실로에 함께 모여서 거기에 회중의 성막을 세웠으며 그 땅이 그들 앞에 굴복하였더라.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는 아직 그들의 유업을 받지 못한 일곱 지파가 남아있더라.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조상의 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그 땅을 차지하러 가기를 언제까지 게을리하겠느냐. 지파별로 세 사람씩 너희 가운데서 선정하라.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서 그 땅에 두루 다니며 그들의 유업대로 지도를 그려가지고 내게로 다시 오라. 그들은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눌지니 유다는 남쪽에 있는 그들의 지경 안에 거할 것이요 요셉의 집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경들 안에 거할지니라. 그러므로 너희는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그 그림을 가져올지니라. 그리하면 내가 주 우리 하나님 앞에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. 레위인은 너희 가운데 몫이 없나니 이는 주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유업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동편에 있는 요단 건너편에서 그들의 유업을 받았으니 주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더라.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그 사람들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다시 오면 내가 여기 실로에 있는 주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더라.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 성읍들을 일곱 부분으로 책에다 그려가지고 실로에 있는 진중의 여호수아에게 다시 왔더라. 여호수아가 주 앞에서 실로에 있는 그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았으며 여호수아가 그 땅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들의 구분대로 분할하였더라. 베냐민 자손의 지파의 제비가 그들을 족속대로 나왔으니 그들이 제비 뽑은 지경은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 사이에 나왔더라. 북편에 있는 그들의 경계는 요단으로부터 그 경계는 북편으로 여리고 쪽으로 따라 올라가고 서쪽으로 산지를 넘어가서 그 끝이 벳아웬 광야에 이르니라. 그 경계는 거기서부터 루스로 넘어가서 남쪽으로 벧엘인 루스 편까지요. 그 경계는 아타롯 아달로 내려가서 아래 벳호론 남편에 있는 산 근처까지라. 그 경계는 거기서 뻗어나와 남쪽 벳호론 앞에 있는 산으로부터 남향한 바다의 모퉁이를 돌아 그 끝은 유다 자손의 성의 기럇여아림인 기럇바알에 이르렀으니 이것이 서쪽 지역이더라. 남쪽 지역은 기럇여아림 끝에서부터 시작하여 그 경계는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샘물까지 이르더라. 또 그 경계는 힌놈 아들의 골짜기 앞에 있는 산의 끝과 북쪽에 있는 거인들의 골짜기에 있는 산의 끝까지 내려가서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남쪽에 있는 여부시까지 이르며 또 엔로겔로 내려가 북쪽에서 뻗어나와 엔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두밈 오르막길 맞은편에 있는 겔릴롯으로 나아가 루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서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향하여 지나서 아라바로 내려가고 그 경계는 북으로 벧호글라 옆을 지나가고 그 경계의 끝은 요단 끝 남쪽에 있는 염해의 북쪽만에 이르나니 이것이 남쪽 지경이니라. 요단은 동편에 있는 땅의 경계라. 이것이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족속대로 얻은 유업의 사면 지경이더라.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 족속대로 얻은 성읍들은 여리고와 벧호글라와 케시스와 벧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벧엘과 아임과 파라와 오프라와 케발함모나이와 오프니 가바니 12성읍과 그 촌락들이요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페와 크피라와 모사와 레켐과 이르페엘과 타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시 곧 예루살렘과 기브앗과 기럇으로 14성읍과 그 촌락들이더라. 이것이 베냐민 자손이 그 족속대로 얻은 유업이었더라. 아멘.